부천 고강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파트고요. 지금 정면에 보이시면 아주 낮은 동산이 보입니다. 숲세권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방 사이즈 다 크고요. 없는 게 없습니다. 팬트리 공간, 드레스룸, 테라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막힘이 없는 view, 서울에 있는 북한산까지 보이는 이 집, 아주 너무나 괜찮습니다. 이 집 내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바람이 지금 이렇게 지금 보시면 바람이 너무나 잘 붑니다. 시원하고요. 지금 이 턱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테라스 턱, 이 턱도 상당히 높습니다. 아이들 왔다 갔다 하셔도 크게 위험성이 없어요. 보통은 허리 정도 오는 테라스 난간대가 많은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 강아지들 이런 거 풀어 놓으셔도 크게 위험하고 이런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모습, 테라스에서 보시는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시원합니다. 너무나 시원하고요. 여기서 고기 같은 거 구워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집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지금 들어왔고요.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 거실에서 지금 저 끝까지 보시면 거의 11m가 나오는 아주 큰 집입니다. 큰 집. 주방 공간도 넉넉하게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제가 이쪽에서 거실 모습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거실 모습 보고 계시고요. 거실은 폭은 3700이 나옵니다. 3700 나오고요. 왼쪽으로 소파짜리, 4인용 충분히 들어가는 소파짜리 나오고 있습니다. 뒤에는 지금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 아트월짜리 보시면 테레비 이렇게 놓으시면 75인치 이상도 충분히 괜찮으실 것 같아요. 천정에는 전체적으로 할로겐 다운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삼성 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엔 라인 등으로 마감을 해 주셨고요. 거실 모습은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 너무나 잘 빠졌습니다. 바닥은 거실에서부터 주방, 방까지 전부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타일이 여름에는 시원하고요. 겨울에는 난방을 틀어놓으면 따뜻하게 열 전도리 잘 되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주방 공간 이렇게 보시면요. 주방 제가 좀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어우, 집이 커서. 예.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 냉장고 2대짜리 되어 있고요. 예, 광파 오븐기인가요? 예, 그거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수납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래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스레인지가 아니고요. 예, 쿡탑으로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준비되어 있어요. 이 집의 또 장점이 베란다가 이렇게 주방 옆에 있습니다. 예, 세탁기 이쪽에 놓으시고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작은 선반 짜셔서 주방 팬트리나 이런 걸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품 정리나 이런 걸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의 단점이 하나 있다면 수납 공간이 눈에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는다 라는 부분인데, 지금 요 앞에 있는 여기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조명 밑으로 식탁을 이렇게 놓으시면 지금 4인용에서 6인용까지도 충분히 식사 가능한 식탁 자리가 나옵니다. 저게 콘센트 있고요. 그 다음에 세탁실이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요. 이 공간을 세탁기 들어가는 워시타워 공간으로 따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공간 활용을 주방 옆쪽으로 넣으셔도 되고 이쪽으로 넣으셔도 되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빨래 같은 경우는 테라스 쪽으로 건조기 돌려서 놔두면 잘 마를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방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이쪽 거실벽 뒤쪽에 있는 방입니다. 여기 3번 방이고요. 2800에 2600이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상당히 괜찮게 나오고요. 성인 자녀분이나 대학생, 중고등학생 충분히 사용하셔도 쓸모있는 방입니다. 이쪽 방 앞에 보일러실 준비되어 있고요. 보일러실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세탁기를 이쪽에 놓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집은 세탁기 공간이 세 군데나 있어요. 세 군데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나 이런 거는 아무데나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 놓는 부분에다가는 팬트리 공간으로 쓰시면 활용도가 너무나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이 3700이 나오는 아주 큰 사이즈인데요. 굳이 붙박이 장이나 이런 거 놓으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예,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채광창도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시는 이 부분에는 침대하고 멀티 공간으로 다른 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진짜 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드레스룸. 완전히 큰 방이 나옵니다. 사이즈가 2800 이상이 나오는 큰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이 공간을 드레스룸, 장롱, 시스템, 수납장으로 싹 돌리시면 이렇게 좋은 구조가 나옵니다. 지금 이쪽으로는 미닫이로 이렇게 문이 아주 고급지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안방 욕실 보시면요, 지금 블랙톤으로 포인트를 주셨는데요. 세면기, 변기 다 되어 있습니다. 샤워 가능하고요. 수건장까지 깔끔하게 포인트가 잘 들어가 있는 이 집이에요. <clears throat> 안방 공간에다가는 침대만 놓으시고 필요한 것만 놓으시고, 드레스룸은 이쪽에 별도로 준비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집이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지금 중간방, 2번 방 보러 가실게요. 주방 옆에 딸려있는 2번 방인데요. 크기가 3300에 2750이 나오는 아주 큰 방입니다. 어설픈 투룸 빌라 안방만 해요. 3300에 2750 나오고요. 지금 채광창 잘 되어 있습니다. 채광창도 지금 이쪽도 막힘이 없습니다. 막힘이 없고요. 너무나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또 하나 장점, 거실 화장실에 욕조가 있습니다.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욕조 준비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샤워기 블랙톤으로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앞에 샴푸나 이런 거 간단한 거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샤워기가, 해바라기 샤워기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파티션이 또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화장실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 거기에 파티션 보이시죠? 파티션 되어 있고 샤워 공간, 그 다음에 세면기, 변기까지 수건장도 대형으로 붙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 집 이렇게 보셨고요. 너무나 큰 집, 있을 거 다 있는 집입니다. 세탁실이 3개나 있는데 아무데나 놓으셔도 되고요. 앞에 테라스 있고요. 숲세권도 볼 수 있고 서울의 북한산까지 볼 수 있는 이 집, 지금 테라스 이 집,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집 하나 잔여 남았습니다. 예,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최 부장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